안녕하세요. 해우소한의원 김준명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벽만 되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장의 구조적인 이상이나 생화학적인 이상, 또 과도한 염증이 없는 상태에서 복통, 설사, 복부팽만 같은 증상이 지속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즉, 검사상 특별한 이상은 없으나 복통, 복부팽만, 대변에 이상이 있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환자는 오십 대 남성분이며 설사, 복통, 복부팽만, 소화불량의 증상을 호소하셨습니다. 대변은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많을 때는 여섯, 일곱 번을 보시는데 대부분 묽은 변을 보시고 완전히 물 같은 변을 볼 때도 자주 있다고 하셨습니다. 정상적인 모양의 대변을 보신 지가 뭐 몇 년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특징적으로 새벽에 배가 아파서 깨고 또 설사를 할 때가 많다고 하셨고, 식사를 하고 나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금방 대변을 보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대변을 보고 나면 복통이 줄어들 때도 있지만 뭐 꼭 그렇지는 않을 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소화도 잘 되는 편은 아니고 배에 또 가스가 많이 차서 복부가 팽만되고 그 팽만되는 것 때문에 팽만통을 느끼는 증상도 있었습니다. 이런 증상이 십몇 년을 고생하고 계셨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 또 복부 씨티, 초음파, 혈액검사 이런 여러 가지 검사들을 굉장히 여러 번 하셨지만 뭐 매번 검사를 하실 때마다 별다른 이상 소견은 발견되지 못하신 상태였습니다. 이 환자의 증상 중에 특징적으로 보이는 것은 새벽에 나타나는 복통과 설사입니다. 거의 매일 새벽에 배가 아파서 깨고 설사를 하시는 증상이 반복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신설 또는 오경설이라고 부릅니다. 한문으로 신장 신자를 쓰는 신설이라고도 하고 또 새벽 신자를 쓰는 신설이라고도 합니다. 오경이라고 하는 것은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를 말하기 때문에 주로 이 시간에 설사가 발생해서 오경설이라고도 합니다. 신설, 오경설은 신양허 때문에 생기는 증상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이 전신의 양기를, 즉 따뜻한 기운을 주관한다고 보는데 이 신양을 그래서 원양, 즉 근원적인 양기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신양이 허해지면 몸이 차고 추위를 타고 허리나 다리가 약해지고 소변을 자주 보거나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증상이 생깁니다. 심해지면 새벽에 복통과 설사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남성의 경우는 정력이 약해지고 발기부전이 발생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대개는 연세가 많은 분들에게서 이런 증상이 생기지만 체질적으로 신장의 양기가 허약하거나 또는 주색이 과도하면 젊은 사람들에게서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체열 사진을 보면 아랫배가 굉장히 차갑고 손도 굉장히 차가운 걸 볼 수 있었고요. 자율신경 검사에서도 피로도가 높은 상태인 게 확인이 됩니다.
환자의 증상이나 또 여러가지 진료 소견상 이분은 신양허로 인한 신설로 보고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체질적인 요인과 생활 양상, 또 약물이나 감염 같은 외부적인 요인, 스트레스 등의 정신적인 요인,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을 하는 기능성 질환입니다. 특히나 위나 장이 약한 체질적 소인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잘 발생을 하기 때문에 환자의 위나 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한의학 치료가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카톡이나 댓글로 문의주시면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